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늘은 정야를 합식하고 아메스트로를 한번 심어 볼게요. 지금은 아메스트로부터 먼저 한번 심어 볼게요. 아메스트로가 꽤 큰 사이즈로 데려왔거든요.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예쁘죠 화분, 여기에다가 제가 만든 화분이에요. 심어줄 거예요. 저는 창을 심으려고 저런 화분을 좀 많이 만들었답니다. 아메스트로를 꺼내 볼게요. 이렇게 꺼내 놓고 얘는 치우고, 또 오래 묵었나 봐요. 화분에서 하엽이 어마하게 많네요. 아이고, 뿌리도 그렇고 하엽도 엄청 많고 그러네요. 하엽이 한 움큼씩 나오네요. 하엽이 물 한 장날 비가 와가지고, 비가 12시부터 온다 그래가지고 그냥 얼른 가서 영상을 찍고 와야 되겠다 하고 갔더니 도착하기 전에 벌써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씩은 안 내렸지만 그래도 비가 오면은 찍기가 좀 나빠서, 그래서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많이씩 쏟아지는 것보다도 양이 계속 이어져 이틀을 왔으니까 추워지려고 그렇게 오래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추위는 최강추위예요. 최강추위가, 가위가 저쪽으로 갖다 놔서 가위가 없네요. 그냥 뿌리가 별로, 뿌리가 이렇게밖에 잔뿌리가 없고 이렇게 있네요. 그죠? 이렇게 심어줄게요. 단단하긴 한데 이파리가 그렇게 고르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 화분이 딱 맞네요. 여기에다가 중림마사토 깔아주고 요거를 넣어주고, 흙을 조금만 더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서 흙을 사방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에도 창은 뭐 금방 금방 심어지니까 얘는 이렇게 흙이 화분이 커가지고 흙이 한참 들어가요. 한참 들어가네. 흙이 한참 한참 들어가도 콩콩콩 눌러주고 흙이 안으로 들어갔어요. 한번 쳐준 다음에 이제 마사토를 넣어주면은 얘가 위로 조금씩 더 올라와져요. 이렇게 자꾸 이파리가 벌어져서 이파리 속으로 마사토가 들어가네요. 이렇게 어느 정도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얘가 조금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서 뿌리가 많진 않지만 어쨌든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넣어줍니다. 이쪽이 좀 기울은 것 같아요. 이쪽에 마사토를 조금 더 넣어주고, 다 됐어요 이제. 이쪽에도 조금만 더, 좀 모자란 것 같은 부분에 채워주고 다 심어졌어요 이제. 하여튼 심어놓으면은 어우, 화분이 진짜 예쁘네요. 화분에 비해 다육이가 약간 빈약하죠. 화분이 고급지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멋있는 화분에 앉혀졌으니까 이런 모습으로 심어졌습니다. 다음은 요 정야를 뽑아봐야 되겠죠? 요거는 뭐 뽑아지는 건 간단하니까 합식이 재미도 있지만은 가격 대비 싸니까 또 하게 되는 거죠. 죄송합니다. 물 좀 한번 마실게요. 그래서 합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합식 요 토분에다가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우리 도자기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심어 볼게요. 이거 흙도 안 떨었네. 흙도 안 떨고 반대로 했네요. 흙을 먼저 떨고 털고 해야 되겠죠. 작아도 뿌리가 엄청 실하네요. 이렇게 하고 이 거름, 이 흙 속에 보면은 거름이 잔뜩 있어요. 흙 속에 거름이, 그래서 이게 잘 되나 봐요. 거름 같은 게 있어요. 그냥 일반 퇴비같이 생긴 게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농장마다 다 다르게 흙을 쓰니까 이거 자구도 있네. 자구가 여기도 달리고 자구를 달았네요. 조그맣게 이렇게 해주고 조금만 잘라내고 이렇게. 농장마다 흙을 다 각색으로 다르게 쓰더라고요. 이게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걸 알겠어요. 어떤 집은 그 하얀 그 펄라이트인지 뭐 그거를 많이 쓰고, 어떤 집은 이렇게 거름, 진짜 그냥 거름 있죠? 이런 데다 많이 쓰고, 어떤 집은 모래처럼 쏟아보면 다 엉기지 않고 푹 떨어지는 모래 같은 데다 많이 심고 이랬더라고요. 마사토인지 모래인지 모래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농장마다 다르더라고요. 그게. 마사토로 배수층을 깔아주고 흙을 거의 많이 넣어준 다음에 하나씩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넣어보면은 자리가 어떻게 되나, 어머 떨어지는 것 좀. 아이고 아이고, 될 것 같으죠? 그죠? 아우, 올려놓으니까 이쁘네요. 이 합식하는 게 이런 게 진짜 재밌어요. 합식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 좀 봉긋하게 하고서는 하면은 좀 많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봅니다. 양이 많을 때는 봉긋하게 흙을 많이 넣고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정야가 원래 이렇게 애들이 항상 보면 예뻐요. 아주 동글동글하고 야무진 게 정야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 나머지는 중립마사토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두 개만 더 심으면 되니까 될 것 같으죠. 가운데로 안 들어가도 이렇게 하고서 흙을 넣어주고, 이게 은근히 이렇게 5개 동그랗게 심다 보면은 은근히 자리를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기다란 화분에 심어줄까 하다가 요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딱 좋네요. 딱 좋아요. 이렇게 됐어요. 딱 괜찮은데 이제 마사토 들어갈 자리는 별로 없다는 거. 가운데 좀 넣어주고, 여기 조금씩 들어가는 부분 요런데 조금씩 들어갈 수 있을 만큼만 넣어주면은 합식할 때는 좀 요렇더라고요, 보면은. 그래서 항상 들어갈 수 있는 데만, 들어갈 수 있는 만큼만 넣어주고 있네요. 이렇게 얼마 안 들어가죠. 이렇게 하고서 이거를 좀씩 이렇게 눌러주고, 또 더 들어가는 부분 있으면은 좀씩 더 넣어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더 이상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꽉 맞춰서 심어서 더 이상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됐어요. 이거를 치우고 보면은, 치워놓고 이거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게 화분이 청자 화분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거의 청자 화분으로 많이 만들었거든요. 다육이는 청자 화분에 심으면 다 잘 어울려요. 이게 청자에다가 이게 하얗게 칠해서 그렇지 산청 청자구나. 청자 화분이 많아요. 저는 이렇게 아메스트로 심어주고, 요거는 정야.
예쁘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심어졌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